일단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한 나라만 치게 했는데 한 나라가 딱 안, 안 끝나고 갈로는 갈그미스와 같지 아니하며 하맛은 아르밧과 같지 아니하며 사마리아는 다메섹과 같지 아니하냐 그러면서 여러 나라를 다 건드린 거예요. 갈로는 아마도 음, 예루살렘 위에 그 좀 그 하란과 예루살렘 중간 정도의 그 갈릴리 쪽 있죠? 그쪽에 갈로를 여기로 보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갈그미스와 같지 아니하냐 그러는데 이 갈그미스는 갈그미스 여기 위에요. 여기 그 여기 위에 하란보다 더 위에 갈그미스. 이 갈그미스를 친 것처럼 여기 밑에 있는 훨씬 밑에가 되겠죠. 이곳에 있는 갈로라는 것을 친 게 아닐까라고 보고 있는데 창세기 십 장 십 절을 보면은 갈로가 아마도 나와요. 이게 그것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창세기 십 장 십 절을 보면은 그 니므롯 얘기 갑자기 나오지 않습니까? 니므롯은 특이한 사냥꾼이다 그러면서 굉장한 용사거든요. 이 구스의 자손 중에서 니므롯이 나오는데 너무 세상에 영웅 호걸이어가지고 여호와 앞에 특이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 같은 특이한 사냥꾼이로다 그러면서 이 특이한 사냥꾼이라는 게 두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은 여태까지는 노아 홍수가 끝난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노아 홍수가 끝나고 나서 사람들이 많아질 때 그때 특이한 사냥꾼이 된 거거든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죽이지 못하게 한 거예요. 내가 그 생명의 피에서 찾으리라. 짐승이면 짐승, 사람이면 그 사람의 형제, 여기서 그를 생명을 찾고 피를 흘리면 그 피를 흘릴 것이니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었음이라 그러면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생명에는 생명 같은 것을 벌써 노아의 홍수가 끝나자마자 하나님 말씀한 거예요. 그래서 가인 때는 가인이 아벨을 죽였지만 내가 너를 보호해주겠다라고 했는데 근데 인간이 너무 악해가지고 살인을 너무 쉽게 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쩔 수 없다 싶어가지고 노아의 홍수가 끝난 다음에 피에는 피, 생명의 생명을 내가 찾으리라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 그러니까 살인을 못하게 막은 거예요. 근데 이 살인을 못하게 하나님께서 막았는데 특이한 사냥꾼이 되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죽였다라고 보는 견해입니다. 아니면은 노아 홍수 전까지는 모든 동물들이 식물을 먹었어요. 채식이었어요. 채식을 먹어서 그거는 창세기 일 장에 나옵니다. 근데 구 장에서 드디어 육식을 먹을 수 있게 되죠. 너네가 나와라. 그런 다음에 육식을 먹을 수 있게 하겠다. 모든 짐승, 땅의 짐승, 공중의 짐승, 바다에 있는 것들 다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왜냐하면 이것들을 너희 손에 붙였음이라. 무릇 산 동물은 너희의 식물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너희에게 다 주노라. 그러면서 드디어 고기를 먹을 수 있게 되고, 그리고 고기를 먹는 육식 동물들이, 아 이거에 대해서는 조금 있다가 이사야서에서 사자와 뭐 염소가 같이 뛰놀고 그 얘기를 보면서 이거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는 어, 이 피 흘림이 없었어요.
근데 죄 때문에 다 어그러지다가 노아의 홍수가 끝난 다음에 이런 고기를 먹는 거라든지 그런 것들이 다 허락이 되고 동물들에 대해서도 그런 게 마찬가지가 된 거죠. 그런 상황인데 그러고 나서 이 구스가 자기가 힘이 세니까 이 동물들이 이제 사람을 막 그 치러 온 거예요. 왜냐하면 육식 동물들이 되니까 뭐 양을 잡아먹거나 염소를 잡아먹거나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목축업을 하는데, 그러니까 피해를 받는 거죠, 동물들에게 사람이. 그런데 이 니므롯이라는 사람이 세니까 그런 동물들을 죽이는 사냥, 첫 사냥꾼이 됐다라고 보는 견해입니다. 어, 너 어떻게 동물을 죽이냐? 되게 특이하다 그러면서 특이한 사냥꾼이 되었다라는 견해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죽이는 사냥꾼이든 아니면은 첫 번째 사냥꾼이기 때문에 특이한 사냥꾼이든 어쨌든 힘이 강한 자였기 때문에 너가 어, 왕이 돼달라 그러면서 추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죽이는 자면은 너 너무 무섭다, 너가 왕이 되라 그랬던 거고, 아니면 동물을 죽이는 자면 어, 너가 우리를 도와주는구나 그러면서 너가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 하면서 얘를 갖다가 왕으로 추대해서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아깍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앗수르로 나아가서 니느웨와 느호보딜과 갈라와 뭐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 레센 그거기를 건축하였다. 그래서 엄청나게 큰 나라를 이루는데 아시리아 제국, 바빌로니아 제국을 합친 것보다 더 큽니다. 이게. 그러니까 진짜 알렉산더보다 더 큰 왕이었어요. 영, 첫 번째 영웅 호걸인데 어, 여기에 뭐 갑돌이도 나오죠. 갑돌임을 낳았더라고 하는데 이게 사사기로 나오면 갑돌 사람이라고 하면서 갑돌이가 됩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이 갑돌이에요. 근데 어, 이 시날 땅의 바벨과 그 다음에 여기 뭐 에렉과 아깝과 그리고 갈레가 나오죠. 이 갈레가 우리가 방금 이사야서에서 봤던 이 갈로인 것 같아요. 아니면은 한 가지의 의견이 더 있습니다. 어, 방금 창세기에서 봤을 때 갈레에서 시작되었다 그러다가 쭉 나오다 앗수르로 나아가서 니느웨와 느호보딜과 갈라라고 나오죠. 이 갈라가 갈로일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 갈로는 어, 저기 바벨론 제국 쪽에 있는 갈로가 되는 겁니다. 이게 왜 가능성이 있냐면은 요시아 왕이 역대하를 보면 나오는데 요시아 왕이 어, 그 애굽 왕과 바빌로니아 제국이 서로 싸울 때 그때 애굽 왕이 어디로 가서 싸우는 거였냐면은 갈그미스로 가는 거였어요. 근데 요시아가 그때 그 전쟁을 투입하거든요. 그랬다가 죽죠. 그런 걸 통해서 보면은 어, 이 갈그미스로 가는 것까지 그래서 멀리까지 요시아가 가서 죽었다라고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너무 멀기 때문에, 그리고 또 우리가 스가랴서라든지 여러 구절에서 본 것처럼 뭐 므깃도에서 슬퍼하며 애통함이 있으리라 하다드리몬에서와 같으리라, 그걸 통해서 보면은 이스라엘 쪽으로 보는 게 훨씬 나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곳 여기 갈로로 보는 게 낫지 않을까. 갈레가 아니라 갈라 뭐 갈레가 아니라 이쪽이 아닐까라고. 이쪽이 므깃도랑 비슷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더 초점을 두는 겁니다. 그렇게 따지면은 그 지금 앗수르 왕이 말하는 게 갈로는 갈그미스와 같지 아니하며 이게 이 나라를 내가 친 것처럼 이 나라도 내가 칠 수 있다 뭐 그런 식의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맛은 아르밧과 같지 아니하며 사마리아는 이렇게 북이스라엘이 되겠죠. 다메섹과 같지 아니하냐. 다메섹도 당연히 좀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그쪽을 말하고요. 그래서 이 나라들 내가 다 점령했지 아니하냐. 그러면서 하나님은 분명히 한 나라만 치라고 했는데 탈취만 하라고 했는데 근데 여러 나라 치고 들어온 거예요. 이것까지도 문제가 되는데 근데 이들이 말하는 게 뭐냐면은 내 손이 이미 신상을 섬기는 나라에 미쳤나니 그 조각한 신상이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의 신상보다 우승하였느니라. 내가 사마리아와 그 신상에게 행한 같이 예루살렘과 그 신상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하도다라면서 교만한 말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히스기야 때 랍사게가 말한 것도 이와 비슷하고요. 그리고 어 아예 산헤립 왕이 말한 것도 되게 비슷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하나님한테 기도하죠. 히스기야가 일단은 랍사게가 히브리 말, 아람 말로 갖다 지껄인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안 그래도 막 정신 사나워 죽겠는데 근데 그 산헤립 왕이 편지를 또 보내요. 그래서 그걸 보고 나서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그 편지를 갖다 펴버리잖아요. 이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내가 그 얘기, 그가 하는 얘기 다 들었다. 그런 다음에 내가 직접 죽이겠다. 그리고 밤에 하나님의 천사가 와가지고 십팔만 오천 명을 한 번에 죽여요. 아침에 일어나 봤더니 십팔만 오천 명이 죽어 있었어요. 예. 그리고 왕은 돌아가서 암살당해 죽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보면은 어, 이 교만에 대해서 그 히스기야 때를 말하는 것 같아요. 랍사게 때 그리고 산헤립 때를 말하는 것 같아요. 이사야가 그때도 다 그 활동했던 때니까요.